안녕하세요. 12월 둘째 주 토요일 저의 아지트에 왔습니다. 오늘 폭설이 예보되어 있는데요. 폭설 가운데 제가 이 아지트에서 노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조금씩 오네요. 예, 오늘 이곳에서 또 저의 자연인으로서의 하루에 대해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이와 같은 그런 좀 이렇게 평일날은 열심히 일하고 또 주말 하루 정도는 이렇게 산에서 내가 자주 가는 곳, 친구 집도 좋고요. 어디든지 이렇게 자연을 꿈꾸는 그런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당화입니다. 꽃은 다 지고 또 잎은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근데 열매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다. 참으로 좋죠. 일부는 새가 먹은 것 같기도 하고요. 참 빨간색이 이렇게 황량한 이곳에서 더욱 빛을 발하네요. 지난 여름만 해도 이곳에 워낙 잡초, 특히나 칡넝쿨이 우거지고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이 풀이 깊다 그럴까요? 그래서 엄두를 못 냈습니다. 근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 땅을 밟고 다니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무슨 냄새 나지 않나요? 지금 이곳에서 깨 냄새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예. 깨 냄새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저렇게 또 호박도 매달려 있고요. 정말 낙엽들 많습니다. 낙엽들. 예. 정말 이 풀인지 나무인지 정말 구분이 힘들 정도로 억셉니다. 풀들이. 이 나무는 뽕나무인데 살리려고 했지만 워낙 이 칡들로부터 강력한 공격을 받아서 살아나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내년 봄에 나무 밑둥에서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 나무를 보면서 지난 여름을 떠올립니다. 뽕나무입니다.
칡덩쿨, 또 찔레, 이런 악조건에서 기둥 보십시오. 밑둥 아주 튼튼하고 굵게 잘 자라나고 있고요. 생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 칡의 공격에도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튼튼한 건강을 갖춘 것 같은데요. 참 이렇게 칡덩쿨과 찔레덩쿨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찔레덩쿨이 한 10배 이상의 그런 줄기 물량 공세를 펼치는 칡에 대항하여 극복하고 살아 있습니다. 저 멀리 승용차가 하나 오고 있는데요. 과수원 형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이런 기회에 과수원 탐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상추도 심고 이렇게 배추도 심고 이 밭으로 짜투리 공간을 잘 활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사과입니다. 사과, 미니 사과. 원래 여기에 이런 사과 종류가 있었습니다. 제가 심은 사과나무하고 똑같죠? 이런 사과가 있었는데 이 사과나무를 캐내고 방금 요렇게 요런 품종 개량을 했습니다. 캐낸 사과나무를 제가 작년도에 봄에, 아니, 금년도네. 금년 봄에 두 그루를 심었었죠. 그 사과나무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그냥 꽃이 피고 이제 방울대추만한 그런 사과가 열릴 때부터 떨어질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었습니다. 과수원에서 이제 이 사과로 어느 정도 수익을 올려야 하니까 제가 그냥 재미삼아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이렇게 사과나무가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잘 묶어주고 있고요. 그래야 이 뿌리가 흔들리지 않아서 튼튼하게 땅에서 계속 뻗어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밑에 이 호수는 이게 물을 주는 겁니다. 여기서 물이 조금 조금씩 나와 가지고 촉촉이 젖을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이 사과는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달려 있네요. 어디 한번 제가 따서, 사과 좋습니다. 예, 괜찮죠? 예, 사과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예.
내년 봄에는 또 이거를 캐내고 좀 품종을 개량한다고 하시는데요. 제가 캐낸 거 몽땅 다 달라고 했습니다. <laughs> 사과밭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토끼풀이네요. 어떻게 네잎클로바 한번 찾아볼까나? 농사도 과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때마다 그렇게 농약도 쳐야 되고 또 퇴비도 줘야 하고 돌봐야 하더라고요. 돌봄 없이는 그렇게 결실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정성껏 돌봐도 이렇게 나무가 죽는다고 하네요. 예, 죽은 나무를 캐다가 이곳에 이렇게 모아 놓았습니다. 제가 아까 보니까 사과나무에 사과를 몇 개씩 남겨두셨더라고요. 다 안 따고?
아유, 다 조그마서.
아, 작아서.
작아서 오래, 가물고 그래가지고 그냥 너무 작아서 상품성이 없.
예. 작아서 상품성이 없어서 그냥 놔두셨다고 하네요. 예. 사과나무 가지가 이렇게 밑으로 축 늘어져야 좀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를 인위적으로 마치 분재 만들듯이 이렇게 조정하는 장치를 했습니다. 이렇게요. 나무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정성껏 흔들리지 않게끔 기둥에다가 이렇게 고정시키는 그런 장치를 했습니다. 보니까 여기 아주 말랑말랑합니다. 말랑말랑 해서 이 나무가 다치지 않도록 그런 또 장비가 나오네요. 여름에는 이렇게 도전 못합니다. 이곳에 잡초가 우거져서 마치 정글처럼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없는데요. 지금은 이제 제가 마음껏 이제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이곳 장면이 익숙할 겁니다. 예, 감나무에다가 이거 버드나무, 예, 제가 좋아하는 바위, 수국들 겨울 준비를 안 했는데 잘 버텨내리라 생각합니다. 아주 우아합니다. 제 눈에는요. 우아한 모습입니다. 하늘에서 펄펄 눈이 옵니다. 아하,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드디어 바위가 병풍처럼 펼쳐진 곳입니다. 바위가 아늑한 곳이에요. 자, 자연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눈도 이제 제법 많이 오네요. 카메라에 눈이 잘 담기고 있습니다. 1년 내내 이곳에 이렇게 물이 떨어집니다. 아주 추운 겨울에도 물이 떨어지고요. 아주 가뭄 4월, 5월에도 이렇게 물이 떨어져서 이곳에 고이고 있고요. 물과 함께 이렇게 내려온 낙엽뿐이 아니라 이 모래들, 토사들이 이곳에 계속 쌓여서 이 물이 이곳에 떨어지더라도 고이지를 못합니다. 밑으로 쭉 스며들어서 이 흙 밑으로 해가지고 흐르고, 일부는 이렇게 또 이렇게 이쪽으로 쭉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저의 계곡 물 끌어오기는 여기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네 형님이 이곳에 물을 이렇게 연결해서 한 400m 그 이상 되는 그 물을 이쪽으로 쭉 해가지고 물탱크에 물을 받아서 금년도에 오이, 호박, 상추, 참외, 수박들, 가지들, 고추들 다 심었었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여러 얘기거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저야 뭐 딱딱한 법을 다루는 <laughs> 입장이라서 얘기를 만들기 어렵지만 철학 하시는 분이나 문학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곳에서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을 글이나 말로 잘 표현할 수 있겠지요. 꽃다발입니다. 눈이 장식된 꽃다발. 눈 내리는 거 보고 신난 강아지 같습니다. <laughs> 아름답죠? 이 나무에 칡 덩쿨이 엉켜 있다가 줄기는 마르고 잎이 일부 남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 장식입니다. 장식. 여기에 깜빡깜빡이는 전구를 달아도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정말로 다시 보이네요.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어요. 눈이 오니까 굴곡이 드러나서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모습을 또 안 보여드릴 수 없죠. 아, 이거 정말 <laughs> 좋습니다. 좋아요. 근데 제 채널을 보면 그냥 그저 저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만 좋습니다. 예, 저렇게 우산도 팽개쳤고요. 예. <laughs> 요거는 조금 전 것보다 좀 더 큰 꽃다발입니다. 제가 저희 아지트를 관찰한 바에 의하면 우리 끼리끼리 논다 그럴까요? 군락? 예, 이것도 이렇게 쌀이나무라고 할까? 예, 여러 무리들이 이렇게 군락을 이루어서 다른 식물, 다른 종들이 자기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함께 이렇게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눈이 내리는 모습이 꼭 하얀 꽃을 피운 것 같습니다.
나무에다가 뭐 타프? 그러니까 비닐을 덮어 가지고 비나 눈을 피하는 그런 일시적인 방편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감나무입니다. 아주 오래됐습니다. 감은 거의 열리지 않는 것 같고요. 저렇게 넝쿨 식물들이 이 감나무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아직 감춰둔 곳도 많습니다. 다 보여주면 재미없겠죠? 이건 또 무슨 동물일지 한번 봐주세요. 맘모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봄에 산림조합 나무시장에서 사다 심었던 이 묘목도 키가 이렇게 컸고요. 눈이 이렇게 쌓이고 있습니다. 이 겨울을 잘 견뎌내야 할 텐데. 자, 이제 슬슬 마무리 짓고 어두워지고 있으니까요. 이제 저도 이제 이곳에 영상 촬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짜 멋진 바위인데 이 덩쿨들이 이렇게 덮고 있었는데요. 이제 이 바위의 본 모습이 조금씩 이제 드러나고 있지요. 이제 다음 주면 제가 이 쇠갈퀴로 이곳을 긁어내서 이 바위의 본 모습을 되찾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025년도도 이제 한 반달 이제 정도, 한 2주뿐이 안 남았네요. 예, 잘 마무리하시고 성탄과 신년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하늘에 복 충만한 나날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